켜보는데, 와, 바, 역시 나는 카러플이 맞지. 근데 솔직히 에런 도전기를 지금 오랜만에 가고 있는데, 카, 카, 카트라이더. 뭐야, K만 쳐도 카트라이더가 나오네. 카트라이더가 그만큼 인기 게임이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카트라이더로 하십시오.
엠스 레니티님 어서오세요.
야이씨, 이거 좀 이름 좀 읽는 거를 없애야 되나.
에버코스텔로님 어서오세요.
아우.
아이스위저즈님 어서오세요. 세종비아웅님 어서오세요.
세종방님 어서오세요.
구드로드 밑줄 지알님 어서오세요.
예. 아우, 진짜 저놈의 저거 진짜, 아우, 진짜.
하베디스투님 어서오세요. 세드 밑줄 지알엘님 어서오세요.
바로 잠겠다고?
틱터님 어서오세요.
이게 뭔데?
카시노생크스님 어서오세요. 푸른바다님 어서오세요.
이쪽으로 이렇게 딱 해주고, 작은 지연이 어서오세요.
서민정님 브이브이님 어서오세요.
뭐야, 작은 지연이 지금 왔네? 야, 카트라이더 하면 오니? 얘들아? 얘들이 카트라이더 하면 오는구나. 레드야, 바로 바꿨다. 아, 좋아, 아버지. 네. 어휴, 뒤질 뻔. 어휴, 뒤질 뻔. 뒤질 뻔했네. 음흠. 이쪽으로 이렇게 딱 갑시다. 좋아, 이쪽으로 하고 갑시다. 아버지가 올라오실 것 같은 이 불안감은 뭐죠? 게임 시작. 랭킹전. 아, 랭킹전이 아니지. 에런을 바로 따라갑니다. 카트만 기다리는 사람들, 와우, 쩌는군요. 친구 신청 받아주고, 커스텀 유령 받아주고, 이쪽으로 옮겨주고, 그 다음에 소셜 가고, 아, 소셜, 소셜 말고, 그 다음에 게임 시작. 여기서 라이선스, 여기서 아버지 라이선스 여기서 아니 오늘은 라이선스 테스트다 이 자식아. 루키 말고 여거 에런 형이 바로 방송 킴. 근데 나 이거 삼십 분만 하고 끌 거임. 아버지한테 뒤질 것 같기 때문에 삼십 분밖에 못하는 내 인생 레전드입니다. 진짜. 이쪽으로 아이씨. 자, 밸런스 드라이빙 루키부터 다시 하라고. 아이, 시끄럽다 올라온 거 아니? 아, 시끄럽다 시끄럽다 모르고 삼십 시간을 하라고? 응, 뒤져라. <laughs> 나 그렇게 했다간 뒤져. 어. 다시 도전, 다시 도전. 오케이. 여기서 구월조 누르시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하시고, 오케이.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하시고, 오케이. 여기로 이동, 여기로 이동, 여기로 밸런스 이렇게 잡아주시고, 밸런스 드라이빙 이 이름에 맞게 이쪽에서 딱 눌러주시고, 여기서 아, 야, 이거는 좀 만약 십 분 이내로 끄게 될 거야 아마. 근데 부모님한테 내려가 봐야 돼서 이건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바, 밤에 방송은 그러니까 좀 조심해서 해야 돼. 아, 좀, 좀 이따 할게. <laughs> 여친아, 다시 도전.
좋아, 이쪽으로 만투루 만투루 간다. 이쪽으로 이렇게 딱 이동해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방송에서 여친이 노출되는군요. 제기랄. <laughs> 너도 여친 있잖아. 일십을 해. 일십을 한 게 아니야. 여친 이제 들어올걸요? 백 퍼센트 들어옵니다. 백 퍼센트 여긴 들어오고도 남을 사람이에요.
조인태포님 어서오세요.
아니, 들어오지 않고 이상한 이상한 봇, 봇이 들어온 건가? 봇이 들어왔네. 응. 지금 시간대는 여섯 시 시간대에 사람이 올려나? 다시 도전. 원래 이때 하면 안 되는데, 아, 이 남자 안 되겠네. 아니야, 나 그런 남자 아니야. 이거 딱 세 판만 하고 바로 방송 끄겠습니다. 아, 이게 절대 못 깨네. 이거 한번 깨본다. 그래. 이거, 이거 진짜 깨봐야겠다, 또. 음. 다시 도전. 좋아. 간다. 삼십 년 만에. 좋아. 세판은 이미 지났었어요. 아니야. 세판 아직 안 지난 걸로 치죠. 자, 이쪽으로 이렇게 딱, 딱. 우와! <laughs> 여기서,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못 밟네요, 이거. 아, 이거 고쳐야겠다. 저거 왜 목소리가 다 사라졌냐, 저거? 방송하고로 깨보라고요? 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부모님 올라온 것 같아서 조용히 좀 할게요. 와, 씨. 올라온 것 같거든요. 방송 종료하겠습니다.